어제 이제 와버그 이펙트까지, 바르부르크 효과까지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음, 그 다음에 보시면 바르부르크 효과가 즉 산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토콘드리아로 보내서 에이티피를 생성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세포 내에서 세포질, 세포질에서 음, 해당 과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에이티피를 생성하고 있더라. 왜 그런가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할 건데요. 그 전에 해당 경로를 잠깐 보고 지나갈게요. 해당 경로를 보시면 음, 어떻게 가는지 사실 중요하진 않거든요. 이 과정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이게 이제 그 설명이 쭈루루 나와 있어요. 이 글루코스가 포도당이거든요. 글루코스가 포도당인데 이 포도당에서 보시면 음, 여기서 만들어내는 것들을 보면 엔에이디에이치하고 결국 에이티피를 마지막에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면서 피루베, 피루브, 피루브산까지 만들어내는 요게 중요한 거거든요. 음, 이 포도당이 음, 음, 이 포도당이 결국 마지막에 피루브산이 돼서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데 여기 보시면 필요한 게 뭐냐면 요 엔에이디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요 엔에이디 뿔이 있어야 돼요. 이게 없으면 이 과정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 엔에이디플을 계속해서 사용을 하다 보면 그래서 A, 이 포도당에서 피루브산까지 만드는 이 해당 과정을 계속, 계속 하다 보면 엔에이디플이 전부 다 엔에이디에이치로 넘어가게 되고 그럼 엔에이디플은 얘는 부족해지거든요. 엔에이디플이 부족해지고 엔에이디에이치만 남아, 남아돌게 되죠. 얘는 이제 충분히 남아돌게 되는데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남아도는 엔에이, 엔에이디에이치를 다시 엔에이디플로 만들어야 이 과정을 돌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젖산으로 발효하는 과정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젖산으로, 피루브산을 젖산으로 바꿀 때 엔에이디에이치를 다시 엔에이디플로 바꿔줘요. 엘디에이치라고 젖산 탈수소 효소인데 젖산 탈수소 효소, 젖산으로 갈 때 여기 디에이치에서 수소를 떼낸다. 탈수소 효소라는 뜻이에요. 엘디에이치가. 어, 젖산 탈수소 효소가 음, 어, A, 음, 어, 잠시만요. <laughs> 이거 아니고 젖산 탈수소 효소가 여기서 떼낸다는 말이 아니고 피루브산에서 이제 젖산으로 갈 때 수소를 떼낸다 또는 붙인다 하는 그 의미이고 여기서는 엔에이 이때 음, 어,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엔에이디피를 다시 만들어낸다는 데 있어요. 엔에이디피를 다시 만들어내야 포도당을 피루브산으로 만들면서 에이티피를 생성해내는 이런 해당 과정을 계속해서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걸 왜 하나 봤더니 여기 보시면 이쪽이 보통 피피피 경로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피피피 경로를 돌리면 여기 뉴클레오타이드 합성이라고 돼 있어요. 이 뉴클레오타이드는 뭐냐면 디엔에이 원료예요. 디엔에이를 보시면 이 디엔에이는 핵산을 가지고 핵산에다가 음, 어, 핵산을 원료로 해서 이 핵산에 여러 가지 이제 뭐 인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연결해서 만들어내는 건데, 그 원료를 만들려면 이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해당 과정이. 당연히 세포를, 세포를 분열시켜서 계속해서 성장하려고 하면 당연히 핵산이 많이 필요하겠죠. 이 디엔에이도 복제를 해야 되니까 디엔에이가 복제가 되지 않으면 당연히 세포는 복제가 되지 않고 더 이상 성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분열을 할 수가 없는, 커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디엔에이를 복제하기 위한 이 과정은 엄청 중요했던 거예요. 우리가 암세포가 빨리 자란다라고 하는데 그럼 빨리 자라기 위해서 당연히 해당 과정을 계속해서 돌리고 에이티피를 얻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몸을 새로 구성하는 디엔에이도 새로 만들어낼 필요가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과정을 보시면 여기 과정에서는 지질을 만들어내고 있고 요 과정에 여기 이제 음, 요 과정에서는 아미노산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지질, 여기서는 지질을 만들고 여기서는 아미노산으로 단백질을 만드는 거죠. 지질과 단백질이 왜 필요하냐? 역시 세포를 구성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세포를, 세포를 구성할 때 지질과 단백질 또는 핵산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서는 세포, 세포가 당연히 어, 에이티피만 있어서는 성장을 해나갈 수가 없잖아요. 계속해서 늘려갈 수가 없잖아요. 성장을 할, 하려고 한다면 에이티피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에너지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에너지는 있어봤자 그냥 자기 자신이 살아가는 것뿐이지만 내가 하나 더 늘리고 싶다, 나와 똑같은 걸 하나 더 늘리고 싶다라고 하면 그만큼 더 배로 필요하겠죠. 지질, 단백질, 디엔에이가 더 필요하겠죠. 그럼 이런 것들도 만들고 에너지도 만드는 과정을, 과정이 필요해서 이 과정을 계속 돌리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계속 돌리면 엔에이디에이치만 많아지고 엔에이디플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보-, 보충하기 위해서 피루브산을 lactate로 만들어버려요. 젖산으로 만들어, 만들어버려요. 음, 음, 여기 지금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요. 해당 과정이 효율이 되게 낮다. 에너지 효율이 정말 낮은데 왜 계속해서 이렇게 가는지 처음엔 잘 몰랐다라는 거죠. 근데 알고 봤더니 요 포도당 대사 또는 요 해당 과정을 하면서 세포 조립이나 성장이 필요한 뉴클레오티드나 아미노산 생합성을 촉진한다. 이게 있어야만 세포가 점점 더 분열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새 나오는 약들 중에 일부는 이제 음, 포도당이 피루브산이 되고, 그럼 이 피루브산이 acetyl CoA가 되고 이 acetyl CoA가 티씨에이 회로를 돌고 음, acetyl CoA가 아니고 acetyl CoA가 옥살로아세트산과 만나서 시트르산이 되면서 이제 이, 이 티씨에이 회로를 도는데 티씨에이 회로를 돌면서 나오는 것도 여기서 엔에이디에이치하고 에프에이디에이치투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걸 가지고 어, 미토콘드리아 막, 막에서 이게 미토콘드리아 complex들인데 요걸 요런 자, 여기 이런 식으로 수소를 퍼 올려서 여기서 수소를 퍼 올려서 이런 식으로 수소를 내뿜으면서 여기서 에이티피를 막 상, 생산을 해내요. 엄청나게 많이 생산을 하는데 요 과정을 가지 않고 요 과정만 돌리는 이유가 다른 것들이 더 필요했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음, 핵산도 만들어야 되고 지질 또 아미노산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음, 음, 여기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네, 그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 트리카르복실산 회로라고 되어 있는데 음, 이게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그러니까 이런 회로가 있다라기보다는 이제 점, 이런 것들이 자꾸 바뀌어가는 거예요. 처음에 피루브산이 미토콘드리아로 들어와서 acetyl CoA로 바뀌거든요. 이 acetyl CoA로 바뀌면서 이 acetyl CoA에서 coenzyme A 얘가 빠져나가면서 이 acetyl CoA와 옥살로아세트산이 만나고 CoA는 빠져나가면서 시트르산으로 바뀌게 돼요. 구연산으로 바뀌게 되면서 얘가 구연산이 또 여러 가지 효소들에 의해서 이소시트르산, 뭐 알파케토글루타르산, 숙시닐코에이산, 아, 숙시닐코에이, 숙신산, 푸마르산, 말산 이런 식으로 쭉 변화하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돌거든요. 계속 돌아요. 계속 돌 수 있는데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이제 엔에이디에이치나 또는 에프에이디에이치투가 있어요. 근데 요것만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여기서 에이티피가 아까 제가 만들어진다 그랬는데 정확히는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지티피가 만들어져요. 이 지티피가 만들어지는데 대신에 이 지티피를 지디피로 다시 바꾸면서 에이디피를 에이티피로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다고 보는 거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에이티피를 만들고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투를 만들어내죠. 여기도 보시면 글루타민이 나와 있는데 이 글루타민을 글루탐산으로 바꿔서 바로 알파케토글루타레이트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위쪽에서부터 복잡하게 올 필요가 없이 여기서부터 돌리면 이 앞에 있는 엔에이디에이치 한 개는 안 만들어지겠지만 그 뒤로 엔에이디에이치나 에이티피 또 에프에이디에이치투, 엔에이디에이치 요 사이는 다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돌리면서 다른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쪽은 왜 얘기 안 했냐면 이쪽, 이쪽 옥살로아세트산, 말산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부터는 사실 좀, 어, 많이 회로가, 여기 회로가 또 있거든요. 사실 회로가 또 있어서 막 돌기 때문에 이쪽은 안 빠질 수도 있어요. 부족하면 안 빠지기도 하고 더 가기도 하고 뭐 이러는 거라서 이쪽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이제 이쪽을 보시면 되는 거고. 음, 이게 어, 이게 전자전달계라고 하는 거예요. 전자전달계라고 하는 건데 미토콘드리아 요게 외막이고 미토콘드리아 이게 내막이에요. 그럼 막과 막 사이가 있으면 이 사이에 음? 아니네? 죄송합니다. 이게 내막이에요. 미토콘드리아 내막이고 여기 지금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여기 외막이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이 사이를 막간 공간, 공간이라고 해요. 막 사이 공간, 막간 공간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외막하고 내막, 막이 두 개가 있는 이유가 이 사이에다가 수소를 이렇게 집어 넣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어, 이쪽은 지금 수소가 빠져나갈 거고 여기서 보면 엔에이디에이치를 이용해서 수소를 퍼올려요. 또 여기서는 에프에이디에이치투를 이용해서 수소를 퍼올려요. 아, 수소, 수소가 아니고 전자를 움직여요. 전, 여기서 정확히는 전자를 움직이면서 수소를 퍼올리거든요. 여기서도 전자를 움직이고 그럼 이 전자들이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여기 수소가 퍼올려지는 곳들이 이렇게 세 곳이 있어요. 여기서 하나, 둘, 세 곳에서 수소가 퍼올려져요. 그리고 이쪽에서 여기서 보시면 산소를 쓰고 물로 바뀌면서 음, 여기서 이제 모든 전자들이 이쪽으로 수용이 딱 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최종 전자 수용체라고 하는데 최종 전자 수용체라고 하는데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전자 전달이 끝나게 돼요. 전자가 모두 다 끝날 때 최종 전자를 받아주는 게 산소였던 거예요. 이 산소가 전자를 받으면서 물이 되면서 끝나요. 그럼 여기에 이제 수, 수소들이, 수소 이온들이 엄청 많이 몰려 있잖아요. 그럼 이 몰려있는 수소들이 한꺼번에 이쪽으로 이제 쏟아져 나와요. 쏟아져 나오면서 그때 에이디피가 에이티피로 바뀌면서 어, 에너지들을 엄청나게 한 번에 많이 만들어요. 이걸 보면 이게 막 돌아가거든요. 이게, 이게 수소 이온이 쏟아져 나오는 그 힘을 이용해서 여기가 막 돌아가는데 이게 막 돌아가면서 이제 에이티피가 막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힘을 이용해서. 음, 여기 D라고, 디피라고 돼 있는 건 뭐냐면 어, P라는 인산이 두 개 붙었다. 더블. 두 개 붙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트리플, 세 개 붙었다는 뜻이에요. 여기다 인산을 하나씩 계속 더 붙이면서 에이디피에 인산을 하나씩 더 붙이면서 에이티피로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냥 이 외막을 벗어난 이 바깥쪽이 여기가 세포질이겠죠.
이 세포질에서 이제 피루브산까지 다 만들고 피루브산까지 다 만들고 나면 이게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acetyl CoA 만들고 TCA 회로 돌리면서 TCA 회로에서 나온 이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투 또 여기 피루브산까지 만들면서 여기 밖에서 만든 것들 엔에이디에이치를 가지고 이 부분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음, 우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